해봅시다. 록맨 더 파워배틀 1, 2부터 하도록 할게요. 제일 처음에는 크래시맨을 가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왜냐면 크래시맨을 잡아야 거츠맨을 쉽게 잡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퍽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퍼펙토가 맞는데 이 퍽에서 끊겼어요, 소리가. 마지막 스테이지를 퍼펙트로 잡으면 그 퍽이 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거츠맨을 가면 되죠. 약점을 맞았을 경우에는 화면 전체가 번쩍번쩍거리니까 그거를 잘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퍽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돌덩이를 가지고 아이스맨을 가야 됩니다. 아이스맨은 한번 자빠뜨려 놓으면은 아무것도 못하거든. 아! 키. 웬만하면 ZXC를 총점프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키가 헷갈렸네요. 록맨 같은 경우에는 X, 그러니까 CSXZ 순이거든요, 키가. 여기서는 먼저 돌멩이를 가지고 얘를 일단 잡아뜨려 놔요. 이 돌덩어리가 차지 샷 맞았을 때 넉백되는 거랑 임팩트가 똑같다 보니까 얘 행동을 못하게 묶어두는 용도로 좋죠. 아무튼 이렇게 퍽을 또 들을 수가 있네요. 여기서 쉽게 깨려면은 가위를 먼저 잡는 게 좋습니다. 보스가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얘들이 피통이 많아지거든요. 이 마지막으로 잡는 우드맨 같은 경우에는 차징 샷으로만 해도 잡을 수가 있기, 저걸 몸을 부딪힐 거라고 생각을 못해서 내가. 아무튼 차징 샷으로만 해도 얘가 넉백으로 쉽게 잡을 수 있는 애다 보니까 그런 거죠. 문제는 결국에는 내가 말했다시피 이 돌덩어리가 넉백 효과를 가지고 있으니까 얘를 초반에 좀 쓸 겁니다. 컴.
나뭇잎 같은 경우에는 방향을 바꾸면서 떨어지던지 아니면 제자리에서 떨어질 때가 있어요. 방향을 바꾸면서 떨어지는 경우에는 벽에 붙어 있다가 어떤 벽 방향으로 떨어지는지 확인을 하면서 피하면 될 겁니다. 록맨 더 파워 배틀이 메가맨 더 파워 배틀이랑 다른 점은 얘들이 차징 샷을 쏠 때 소리를 안 내요. 내가 하는 게 맞다면. <clears throat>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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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이러면 또 fuck을 들을 수가 있죠. 얘는 거츠맨의 돌이 약점입니다. 빌어먹을 뻑을 못 먹었잖아. 큰일이야. 여기 있는 거 없는 거 다 날리다 보면 내가 알아서 죽을 거예요. 결국엔 약점이 가위맨 무기긴 한데 이거 차징 샷 점프할 때 좋던가? 그거 말고 높은 곳으로 올라가 봐. 이런 식으로요. Come. 솔직히 이거 기다리고 있을 바에 그냥 아무렇게나 갈기는 게 낫긴 합니다. 이거는 데미지를 많이 주나? 일반 데미지 주네. 아, 여기서 양쪽으로 가위를 짝짝짝짝 해주면은 얘가 알아서 죽으러 오죠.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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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clears throat> 이렇게 첫 번째를 깼습니다. <clears throat> 목이 너무 안 좋아. 스트레스 때문에 그래. 두 번째를 해보도록 할 건데 두 번째는 기억이 전혀 안 나네. 제일 처음 내가 먹겠지? 내가 얘를 깨러 온 게 왜 그러냐면 얘가 버스트로도 쉽게 깰 수 있는 애였을 거예요. 이렇게 또 퍽을 먹습니다. 이 상태로 정크 말고 더스트맨한테 가야 되겠지? 이게 약점이긴 한데 그렇게 효과가 있진 않을 거예요. 이 플랜트 배리어가 그렇게 높은 데미지를 주려면 얘가 비비고 있다가 쏴야 되는 거라서 더스트맨을 약점으로 하는 애가 누구냐면, 아 그래, 내가 원래 누구를 먼저 잡아야 되냐면 네이퍼맨 먼저 잡았어야 됐을 거야. 아마도 네이퍼맨이 패턴이 거지 같아서 순서를 잘못 왔네. 먼저 네이퍼맨을 조진 다음에 글라이드맨을 잡아야 될 거예요. 얘들이 약점이 그렇게 메리트가 있는 애들이 아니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 이 네이퍼맨이 통통 튕기는 럭비 공 같은 거를 글라이드맨한테 맞춰야 되는데 문제는 얘가 아무리 봐도 이거를, 아, 자이로맨이구나. 그래, 아무튼 얘를 맞추기가 겁나 거지 같은 거야. 그래서 그냥 버스트로 빨리 깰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얘를 빨리 잡아야 될 거야. 그 자이로맨이랑 나이퍼맨을. 다른 애들은 그냥 적절하게 하면 어떻게든 잡을 수는 있거든요. 자이로맨을 잡은 다음에 더스트맨 무기 가지고 마그넷맨을 가야 될 거야.
컴. 됐어. 제미니맨은 마그넷맨 무기가 약점입니다. 똑같이 록맨3에 나온 애라서 그런지 몰라도 문제는 체력이 마지막으로 온 애다 보니까 더럽게 많은 거예요. 체력이. 점프! 보통 제미니 레이저를 쏘는데 저 상황에서. 아! 그래, 저렇게 맞는다니까 저런 식으로. 왜 네? 그리고 여기서 옐로우 데빌이 약점이 자이로맨 무기긴 한데 그렇게 피를 많이 못 깎거든요. 그래서 이제 초반 패턴에는 버스터로 쏘다가 결국에는 이제 첫 번째랑 다르게 그냥 폴짝폴짝 뛰는 것밖에 안 하거든요. 총알 같은 거를 쏘는 것도 아니고. 피가 없으면 이렇게 디바이딩 드라이버에 맞은 것처럼 무기 있는 애만 때리면 되죠. 왜 안 죽노? 저 데미지를 안 입노 저거. 모르고 있었네. 나 저거 맞출 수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저 자이로맨 위로 올라가는 게 되니까. 이렇게 하면 얘가 다시 합쳐진단 말이야. 여기서는 똑같이 폴짝폴짝 뛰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습니다. 마치 먹고 싸고 자고 하는 것밖에 못하는 나랑 똑같은 느낌이죠. 아, 빌어먹을 손가락만 아니었으면. 얘 약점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 아, 더스트맨 무기가 약점이네요. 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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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Plant barrier 같은 거 있잖아. 이거 록맨 1 때는 이제 립 쉴드 같은 거. 이거 효과를 보려면 저거 킨 상태로 부비부비를 해야 돼. 겁나 거지 같네요. 브루스 웃긴 게 방패를 들고 있으면 방패 역할을 해야 되는데 방패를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데코레이션으로 들고 다니는 거야. 아! 잘못 눌렀다. 이 거지 같은. 마지막으로 해볼 거는 마지막 포르테로 세븐을 할 거예요. 제일 처음에 프리즈맨을 해야 될 겁니다. 프리즈맨이 아무것도 못하는 등신이거든요. 무비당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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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나의 무비당포를 보아라. 우리는 슬래시맨을 가야 될 겁니다. 이 약점이거든요. 아니야. 아이씨, 거지 같은 일이. 나 빌어먹을 무비당포 같은 이라고. 이거 우리는 쉐이드맨으로 가야 됩니다. 쉐이드맨. 슬래시맨의 무기가 차징 샷이 되거든요. 같은 방향으로 쏘기 체력을 많이 깎아먹습니다. 이러면은 우리는 다시 퍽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얘 이름이 뭐냐? 버너맨은 아닐 테고 터보맨이네요. 이름 참 대충 짓는다. 터보맨을 잡을 겁니다. 저게 저렇게 빗나갈 줄이야.
컴. 세븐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얘들이 한 대 한 대가 더럽게 아파서 그렇지 제일 어려운 건 3에서 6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그리고 클라우드맨으로 갈 겁니다. 보내맨, 터보맨 무기가 약점이긴 한데 내가 그냥 버스터로 잡는 게 더 편했던가? 그렇네요. 버스터로 잡는 게 훨씬 더 편한 애였어. 이제 번개가 내가 있는 위치로 때리는 거다 보니까 저 구석탱이 있으면 오히려 피하기가 어려워집니다. 벽점을 했잖아, 이 멍청한 똥자루야. 됐어요. 이제 정크맨으로 갈 겁니다. 정크맨이 이제 클라우드 무기가 약점이죠. 정크맨은 몸에 부딪히는 것만으로도 체력을 한 칸 자체를 깎아먹으니까 더럽게 아프죠. 근데 퍽이야. 죽어버렸단 말이죠. 고통과 절망이야 이건. 여기서는 잭오랜턴 같은 애가 나오는데 약점 자체는 클라우드맨의 무기의 그것이 맞는데 딜을 주는 거는 슬래시맨의 그것이 맞아요. 의외로 슬래시맨의 무기가 용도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는 얘가 폴짝폴짝 뛸 때 타이밍 맞춰서 슬래시맨의 무기의 차징 샷을 갈겨주면 얘가 알아서 죽을 겁니다. Come come come. 천천히 할 필요는 없지만 여유를 가지더라고.
세븐 같은 경우에는 이 마지막 스테이지의 배경이 저렇게 뭔가 빨아들이는 그림이 나와요. 큰일 날 뻔했다. 아, 그래. 이번에 뻑을 보겠네. 퍽. 그래요. 이 퍼펙트를 초반에 소리를 잘라먹으니까 퍽이라고 하는 거지. 아무튼 이렇게 록맨 더 파워배틀 모든 난이도를 해봤습니다. 모든 난이도라고 하기보단 모든 코스라는 표현이 더 낫겠죠. 아무튼 그래. 꺼.